철학은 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시장이라는 것은 변화무상하다고 봐요. 그러니까 시장은 항상 일정하지 않다는 거예요. 시장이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. 근데 저는 사실은 뭐 이걸 굉장히 중요시해요. 그러니까 이건 성경에서 제가 본 구절인데 항상 저는 이걸 명심하고 있습니다. 뭐냐면은 여기 내 생각은 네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의 길과 달라서라는 문구가 성경에 나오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. 저는 시장은 이렇게 신이다, 하나님이다, 이렇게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시장의 생각은 내 생각하고 다르다는 걸 항상 저는 받아들이고 있어요. 시장이 변하면 내 생각을 고집을 안 하려고 합니다. 시장이 가는 쪽으로 가려고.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, 왜 우리가 영화 있잖아요. 코바디스라고. 이제 그게 뭐 말로 풀어 쓰면 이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런 말인데, 시장이 어디로 가는지를 항상 저는 고민을 해요. 그리고 끝나고 나면 이거 분석하느라고 시간을 다 보내요. 아, 지금 시장이 어느 섹터로 돈이 가고 있구나. 어느 섹터고 지금 관심이 몰리고 있구나. 그거 찾아내느라고 이렇게 몇 시간 걸립니다. 장 끝나고 나서 그거 분석하느라고. 그래서 이제 그거 관련돼 가지고 그거 관련된 섹터 내에 있는 종목들도 찾아내고, 또 그 종목들 중에서 어떤 차트의 위치라든가 수급이라든가 봐서, 아, 이 종목이 그러면 확률이 높겠구나. 그렇게 찾아내서 그 종목을 들어가고 있는 지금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운용 철학이라서 거창한 게 아니고, 저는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중요시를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시장의 생각은 항상 내 생각과 다를 수가 있다는 거 하고, 그러면 시장은 어디로 갈 것인가, 그걸 항상 고민을 하자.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저의 운용 철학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